안녕하세요. 와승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부터는 매주 한 번 전주에 있었던 이제 한국, 미국 야구에서 있었던 사건들, 재미난 경기 리뷰 등등 두서없이 올려보고자 합니다. 이미 야구가 끝물이라 좀 아쉽지만 이제 야구가 끝난 후에도 다른 스포츠 종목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번 주 국내 야구는 이제 한마디로 처절한 5위 싸움이었던 한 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롯데의 정말 처절하고도 처절했던 목요일 경기, 그리고 선발 투수인 패트릭을 마무리로 2이닝, 2이닝 등판을 시켰던 이강철 감독의 총력전. 사실 이강철 감독님의 야구는 나중에 좀 자세히 다루고 싶긴 해요. 정말 KT, 삼성, 롯데, NC의 끝나지 않은 가을 야구의 향방이 이번 주 재미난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아의 일요일 경기 14대 0의 대패. 참 많은 생각이 들게 한 경기였어요. 사실 가을 야구에 대한 기대는 접었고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선수 학살 안 당하길 바라는 뿐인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유독 지금 감독 체제 하에서 이런 대패랑 이런 게 엄청 많죠. 물론 야구 사이트 가면 선수들이 저렇게 못하는데 감독 욕을 왜 하냐라는 글들이 종종 보입니다. 저는 이건 정말 동의할 수 없는 것 중 하나인데요. 일단 감독들 자체가 엄청 고액 연봉자예요. 기아 감독만 해도 3년에 26억이라는 엄청난 돈을 받고 있죠. 이제 그 의미는 팀을 만들고 유망주를 키우고 이제 팀을 강팀으로 만들어서 이제 가을 야구로 가는 게 목적이고, 또 팬들한테 프로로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달라는 의미인데 참 안타깝죠. 솔직히 지금 기아 야구는 저는 암흑기라고 봅니다. 좀 레디, 그러니까 준비된 유망주도 거의 없고 투수들의 기량은 점점 퇴보하고 있죠. 그리고 가장 열받는 이제 그런 혹사. 이제 올해 1년 차인 성영탁 선수가 2군까지 합치면 70이닝을 넘겼어요. 이건 좀 말도 안 되는데, 이건 정말 예전에 그런 다시피 이제 혹사의 아이콘이었던 김모 감독님을 넘어서는 혹사라고 봅니다. 1년 차 어린 선수들은 보통 50이닝 안팎 관리가 필요한데 심지어 성영탁 선수는 멀티이닝도 많아요. 정말 말이 안 되죠. 전상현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제발 지금이라도 두 선수는 2군으로 내려서 관리를 해주길 저는 너무 바랍니다. 그리고 메이저리그가 밀워키가 90승 선승하면서 가을야구 확정을 했습니다. 사실 밀워키란 팀이 엘리치 출혈을 제외한 특별한 슈퍼스타 없이 이제 팀을 메이저리그 최강팀으로 만든 이제 팻 머피의 지도력은 정말 대단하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팻 머피가 추구하는 야구, 이제 무한 경쟁 및 데이터 야구, 적재적소에서의 작전 능력, 그리고 이기고자 하는 열망, 그리고 팬들한테 이제 그 프로다운 경기를 보여주고 또 팀 자체가 너무나도 젊죠. 예전에 그 다저스 sweep 경기 때도 김형준 해설위원이 아, 밀워키는 야구를 너무 잘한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남네요. 또 이제 저번 주에 90승 하고 그 다음날 경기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가 있었는데 저는 이 경기를 실제 라이브로 다 봤어요. 이제 한 6대 2로 아마 지고 있었는데 9회 말부터 해서 동점을 만들고 역전까지 하는 걸 보면서 와, 정말 팬들과 하나 되는 야구 너무 부러웠습니다. 현지에서 팻 머피의 리더십과 야구 철학은 많이 인정을 받고 있죠.
이제 제가 응원하는 이제 기아와 모든 걸 반대되게 운영하는 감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20년째 제가 응원하고 있는 메이저리그 팀이 이제 샌프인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죠. 이제 메츠와 가을야구, 그러니까 가을야구를 가는 와일드카드 경쟁을 0.5게임까지 붙었으나 아쉽게 다저스한테 2연패를 당했습니다. 이제 에이스인 웹 선수하고 레이 선수를 당겨 썼는데 이게 좀 정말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그리고 특히 1차전에 그 중견수, 그러니까 이정후 선수를 대신해서 나왔던 마토스 선수의 그 수비가 이 시리즈의 향방을 결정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수비 수치가 그렇게 좋지 않은 이정후 선수지만 여름을 제외하고는 좀 준수했고 전 충분히 이정후 선수면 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또 그날 하필면 또 KBS 공중파 중계였어요. 근데 그게 그때 우리나라 선수들이 다 결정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렇듯 이제 미국과 한국 야구가 가을 야구로 불태운 한 주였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명확하게 가을 야구 팀이 정해질 것 같아요. 이제 가을 야구 팀 리뷰랄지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